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국가기술 자격검정을 시행하는 기관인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의 그 이슈 공지사항을 하나 좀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자, 자격검정 민원 업무 전면 온라인 비대면 시행을 한다라고 지금 공지사항이 12월 12일자로 올라왔어요. 여기서 뭐 통신선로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보보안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뭔가 통신 관련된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일단 공지사항 읽어보겠습니다. 자, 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 검정 업무 온라인 서비스 확대를 해서 이제 비대면 업무 전환에 따라 자격증 발급 신청이라든지 또는 시험 장소 예약, 그리고 각종 보수교육이나 보안교육을 전부 온라인으로 전면 시행한다라는 사실을 공지를 했습니다. 시행 일자는 23년도 새해부터 바로 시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뭐 기관에 방문해서 행정 처리를 하는 거는 일체 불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우편 배송을 받는 방식으로 이제 비대면으로 전환이 된다. 현재 한국산업인력공단이 그렇게 지금 먼저 해왔죠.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 다른 자격증 시험 위탁기관들도 이런 식으로 온라인 방식으로 이제 점점 규정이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서 접수를 뭐 한다든지 뭐 보안교육 이수와 관련해서는 기존에는 이제 방문해서 받는 방식과 온라인 방식 둘 다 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온라인에서만 가능하다. 모든 업무 처리는 전산 처리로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격증 발급 관련해서 배송 걸리는 기간이 있겠죠. 신청을 한 날로부터 5일 이내에 수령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휴일 제외해서 5일 정도 소요가 된다는 얘기고요. 뭐 합격자 발표일이 있는 기간에는 당연히 그 이제 배송 신청하는 경우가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연장될 수도 있고요. 온라인 발급 신청 후에 배송 기간 중 부득이 자격증이 필요한 경우에는 국가기술자격증명원 사이트가 있죠. 민원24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정부기관 사이트. 거기서 자격 취득 확인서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모바일 자격증 어플의 네이버 앱에서 자격증 메뉴 기능을 이용해서 자격증 증명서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가기술자격증명원은 이제 그 해당 종목에 대해서 이제 표시가 가능하고요. 자격취득 확인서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온라인화 되는 이제 방향으로 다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을 방문해서 직원하고 뭐 대화하면서 이렇게 이제 발급 이런 게 이제 사라진 거예요. 네. 사실 좀 컴퓨터 사용이 좀 생소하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겠으나 어쩌겠습니까? 뭐 이제 말 그대로 그 이제 점점 한데 팬데믹으로 인해서, 예, 지금도 지금 현재 확진자가 꽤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거의 7만 명대, 8만 명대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22년도 연말에도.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온라인으로 적극 시행을 하는 만큼 우리가 이제 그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을 해야지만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온라인 발급 행정 작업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경험도 많이 쌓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자주 이용을 해보셔야 그래야 좀 익숙해집니다. 네, 좀 적응하시기 힘드시더라도 주변 분들한테라도 도움 받으셔가지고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은 좀 발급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예, 좀 경험을 많이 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방송통신전파진흥원 관련된 공지사항 한번 읽어봤습니다. 네.